이달의 독립운동가는 대한민국의 기 b 를 만드신 독립운동가 최세윤, 정원진, 그리고 김 b 백 선생님의 의병 b e 과 독립정신. 시민의 힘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제목으로 마련을 했습니다. 자기 나라를 지키려면 그 의지와 이런 정체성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되거든요. <목소리> <목소리> 분노하여 목숨을 끊으려 했다. 이때부터 온 나라가 소처럼 들끓었으며 의병이 사방에서 일어났다. 이렇게되있습니다 K-pop, K-컬처 들들. K, 뭐 K, K 정신. 네, K 정신이 의병 정신이다. 이런 생각이 아무리 여자인들, 나라 사람 모를 수냐. 의병하러 나가보세. 금수에게, 외놈에게 붙잡힌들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목숨 바쳐 싸우고 고왔던 여성들. 이달의 독립유공자를 위해서 저희 가족들 다 함께 여기 행사에 참여했는데요. 저희 자식들도 이런 자부심을 갖고 함께 의병육신 정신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버지의 말씀이 어려서부터 의병대장의 후손으로 부끄럽지 않게 행동하고 늘 당당하게 살라고 하셨어요. 이 자리가 좀더 일찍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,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가 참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.